뒤집어져.
야,
야, 야, 야, 가슴 말해봐, 뭐 했는데?
뭐야? 아니, 예전에
와! 진짜로? 야!
상담, 상담 돈 안 받는 거야?
야, 씨, 예림이 얘기했잖아.
또
안 받지. 예림이가 여기서 했잖아. 아, 안녕하세요.
상담 네, 오늘 예림이 친구인데?
네.
연예림 친구예요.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연예림 모르는 거 같은데?
야, 얘한테 확인 전화 한번 더 해야겠다.
여기 맞아요?
맞아, 맞아. 이게 느낌이 이거랑.
그치. 야, 그냥 이거 뭐 슬라임 만지는
야, 이거 만드기 아니냐, 만드기? 어. 야, 뭘로 하지?
만약에 하게 되면 이런 게 누나들 가슴에 들어가.
그래.
이거를 싹 안에 넣는 거지.
모양도 예쁘게 딱 잡아주는 거지.
저도 한번 만져봐도 돼요?
어.
아씨.
그냥 아니, 아니 무슨 느낌인지 궁금해가지고 저는.
변태처럼 만져.
솔직히 나 원래 생각이 진짜 없었거든. 근데 오늘 진짜 진지하게 고민이 돼. 우리 근데 하긴 해야 돼. 왜냐면 우리 야, 맞아, 하긴 해야 돼.
그래, 우리가 맨날 뽕 그거 해가지고.
근데 누나는 크기보다는 일단 꼭지부터 이렇게 처리해서.
아니지.
지호야, 네가 내 거 봤어? 예쁜 꼭지야, 얘 꼭이.
그냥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김지훈님인가요?
네, 김지훈.
아, 한지훈님?
네.
김지훈님.
네.
지훈님 먼저 제가 좀 상담 좀 할게요.
네.
끄지 마라.
원하는 사이즈가 full C에서 D 정도 원하시는 거예요?
아, 네네네. 왜냐면 이게 좀 꺼진다고 하더라고요. 좀 붓기가 빠지면서.
아, 시간 지나면 키에 비해서는 조금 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제가 볼게요.
네.
어. 근데 수술 비용 자체가 굉장히 낮게
오십에서 백.
네, 아 이거 네, 이따가 설명할 때
끌어들일 수 있는 돈. 끌어모을 수 있는 돈.
그러면 제가 계측 먼저 하고 설명드릴게요.
아, 네네.
목공하는 거
믿음이 가, 믿음이 가.
목공하는 거 마냥 밀리미터까지 정확하게 하시네요.
오른쪽이 좀 더 크죠?
어, 예, 그런 것 같아요.
오른쪽이 좀 더 크네요. 양쪽 좀 다르게 들어갈 거예요.
다르게 들어가.
어, 난 왼쪽이 더 큰데.
보통 여기 쇄골 사이에서부터 유두까지 길이가 한 십팔 센티미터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네.
지금 이십 센티미터라는 건 가슴이 조금 아래에 있어요.
아, 처졌구나.
처진 가슴은 아니에요.
처진 가슴은 아니에요?
처진 가슴은 아니에요. 조금 아래에 있어서 보형물 조금 크게 들어가도 돼요. 근데 이제 고려할 게 뭐냐면 키가 많이 크진 않으셔가지고 너무 크게 하면 또 불할 수 있어요.
네. 맞아요.
원하시는 사이즈가 D컵 정도 된다. 그러면 지금은 사실 팔십 에이 정도 되거든요.
언니 왜 B라고 적었어? 왜 B컵이라고 적었어?
이상하다.
네.
살 빠졌나 보다. 살 빠졌나 보다.
네, 뭐 A 정도.
에이. 에이. 에이.
거울 보시고 <laughs> 네, 보형물 한번 넣어볼 건데.
어머.
음.
신기하다.
지금 보형물 넣는.
네, 맞아요.
우와, 우와, 벌써 예뻐. 미쳤다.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어디 들어갔다 나왔나 따뜻하네.
아, 계속 만졌어요.
아,
제가. 들어갔다 나왔다.
와,
우와, 우와, 나도 보자. 보여줘. 우와. 우와, 근데 섹시하긴 하다, 진짜.
근데 가슴이 문제가 아닌 아래가 아래가 너무 아래
아래가 왜 자꾸 접혀?
아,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 이렇게.
아래가
어, 그게 언니 그게 더 흉해.
어때?
가슴이 안 보이고.
옆모습 찍어봐도 돼요, 누나?
우와.
거의 full D 정도.
와, 풀디.
배 때문에 풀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헉, 세상에나.
오, 예쁜데 언니 가운으로.
어때? 나 할까?
누나 이거 누나 바지예요?
어디?
<laughs> 누나 바지.
어, 지원님 키가 크시구나.
지원아, 근데 너는 인플루언서 협찬은 뭐야?
아니
어디 어디?
하지. 지원아 잘했다.
아니 그냥 혹시
야, 삼천 명이 무슨 인, 인플루언서야.
왜냐면 여기 사진이
그거는 의사 선생님이
어? 인플루언서 협찬도 되나요? 팔로워 수가 삼천 명인데 괜찮아.
근데 삼천 명, 삼천 명이라서 좋아요가 삼백 개 이상 안 나와요.
보통 한 십만 이상 정도 되시는 분들이
머지 않았다. 머지 않았다. 머지 않았어. 곧 곧이다.
그래.
그래 그래.
볼륨 좀 있으신데?
저거 뽕보라예요, 뽕보라.
왼쪽이 좀 큰가요?
네.
어.
보통 사람들 다 짝짝이죠.
짝짝이에요?
아, 그렇죠. 보통 왼쪽이 더 크거든요.
그쵸?
근데 아까는 오른쪽이 더 컸어요.
여긴 쓰리 케이스네?
전 제가 여기를 많이 만져요.
아, 그거랑은 상관없는데.
선을 딱 그으셨어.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상해.
지훈님보다 지원님은 키에 비해서 가슴이 위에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애들이 나보고 항상 쇄골 아래 가슴이
어떡해.
네, 네, 위에 있어서 크게 하면 위에가 많이 볼록해져요.
달렸다고 막 이랬었어.
소위 말하는 밥공기처럼 보일 수 있어요.
밥공기?
밥공기, 밥공기.
밥공기.
어.
밥공기?
사이즈를 좀 낮추는 게 좋아요.
아니면 밑가슴을 채우는 느낌으로 어떻게?
어떡해.
유두에서 밑선까지 길이가 굉장히 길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유두가 이제 위를 보게 돼요.
그 그게 그게 각도까지 위에.
왜 이렇게?
야, 그럼 안 돼.
왜 이렇게 보고 있...
지금도 너 거의 위로 솟아 올라가는데.
갈등이까!
아, 위로
지금,
갈등이까!
치솟는데.
지금, 지금도 약간 위 보고 있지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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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혹- 꼭지를 좀 줄일 순 없나요?
그런
그런 수술은 없나요?
아, 있어요. 있는 상황이 있어요.
어, 지원아,
진짜요?
음.
지원아. 그게
아니야, 장기인데 왜 죽여?
장기라니.
장기잖아, 장기잖아.
나는 마음에 들어 언니. 나의 왕곡지.
너 근데 너가 계속 언니부터 불편하다며. 그게 밖으로 나와가지고 쓰라리고 아프고.
쓸려? 가끔 자꾸 까꿍이. 그니까.
근데 지금 B컵이신데?
지금 뽕브라를 하고 있어서 그런 거지.
어, 커지게. 네.
예?
네.
뭐요? 송보라요?
아니야.
비겁이에요, 누나?
비컵이야 꽉비.
진짜?
꼭지가 꽉 꼭지 꽉 꽉 삐고.
네, 지금.
근데 이제 가슴 성형 할 때는 좀 살을 쫙 빼고 해야 되지 않아요? 그게 좋죠.
근데 너무 많이 빼면요, 보형물의 경계가 좀 보여서 조금 부자연스럽고요. 살짝 살집 있는 게 조금 좋아요.
그러면 딱 저희 정도가 적당하겠네요.
아, 그래. 어, 어, 어때요?
아니면 더 빼야 돼요?
아, 조금 빼는 게 좀
야, 조금 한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정도?
한 사 킬로그램?
영 점, 에?
에? 에?
<laughs> 사 킬로그램 정도.
사 킬로그램요?
네, 사 킬로그램.
어.
어때?
우와!
와!
그렇게 놀, 놀랄 정도예요?
근데, 근데 쌤, 멍, 멍컵이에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 정도.
B컵 정도 돼요.
이 컵. 와, 좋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야.
어, 모아지는 거지.
그렇죠. 이렇게 모았을 때 그 모양이 나와요.
볼륨이 다른 게 아니라.
야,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야, 너무 좋다.
어, 진짜 하고 싶은데?
나도 진짜 하고 싶은데?
야, 야, 우리 진짜 고민 좀 해보자. 야, 이 정도면은. 그래, 기절 쌈발이지.
그래, 거기서 피드감이지.
무조건이야. 야, 야, 설미친.
야야, 비켜 비켜 비켜. 이제 나야 나야 나야. 비켜 비켜.
와, 너 진짜.
저는 D컵 이상 최대한
컵 이상.
왜 이렇게 욕심이.
빵빵하게.
너는 있는 자가 더 바래.
그잖아. 빈익빈 부익부라니까 이래서.
뭔 소리야, 우리가 봤는데.
어느 정도 있었는데?
어, 선생님이 아시겠죠?
그래.
아, 그래.
근데 여기 최근에 A컵으로
이게 A컵이라고 적어놨냐?
궁금하다. 겸손한 거야 뭐야 여기까지 와서?
그러니까 왜 이 짓거리를 한 거야? 나 지금 화딱지난다.
알고 보니 A컵인가요?
어, B컵이에요.
와, 배신감.
와! 언니 혼자 지금.
아, 나 근데 난 B컵밖에 없어, 브라가. 씨케이 브라가. B컵으로 샀다니까, 그거를?
스포츠 브라 아니었어요?
아, 그니까 그것도 컵이 있는데 B컵이라고, 그거. 아, 씨발, 엄마 개새끼, 씨발 새끼.
<laughs> 때려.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근데 진짜 예쁘다.
우와.
야,
와.
나, 나도 큰 걸로 다시 넣으면 안 되나?
가드름이
우와! 근데 가드름 저것도 여기서 치료받을 수 있나요?
네, 그 피부과 가시면.
보형물이 왜 이렇게 많아요? 작은 보형물.
야, 사이즈 너무 딱이야, 딱.
야, 완전 산타걸이야, 너 지금 육각 산타걸.
산타걸, 산타걸.
혹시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하면 모유 수유 못 하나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네? 진짜요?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수술.
<laughs> 유선 조직이 이 앞쪽에 있거든요.
너.
실제 수술하는 건 이 안쪽이에요.
우와.
와.
모유
나는 이게 고민이라 가지고 모유 수유를 하고 싶으니까.
그래.
결혼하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 세 분 다 뭐 D컵 나오는 데는 뭐 문제는 되지 않아요.
나중에 이제 미... 아, 다행이다.
와,
D컵은 원래 볼륨이 좀 있긴 한데.
어, 진짜 다행이다.
와, 그럼 우리 해도 되겠는데?
어, 그니까, 그니까.
어떡해.
야, 이게 당일 수술도 되는 거죠?
그렇죠.
오.
오늘 오늘 하게요?
아, 야, 야, 할 수 있으면은, 그래, 그래.
원래 쇳불도 당김에 빼라고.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지, 야.
예?
그래.
지금 몸매가 이렇게나 좋은데.
그래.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지.
얼마나 새끈발이 아니야 지금.
와.
아, 근데 그 금식이 돼야 돼요.
에?
아, 그게
금식을 하셔야 돼요.
그게 제일 어려운 건데요?
<laughs> 저희가 전신 마취로 하기 때문에 여덟 시간 금식해야 돼요.
그럼 내일은 할 수 있는 거야?
금식하고 오시면 돼요.
금식을 근데 여덟 시간 어떻게 해?
어, 나 배고픈데?
어떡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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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근데 일단 한번 좁혀서 풀어보자. 좁혀서 그래.
그러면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아, 비용은 저 가면 실장님 오시고.
아, 실장님이야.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야, 야, 들어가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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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옷을 입어, 입어 테를 한번 입자.
저거 입자. 저거 저거 입어보자. 어,
그래 그래.
그죠?
아, 네, 입어보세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그래, 이게 딱 도드라지게.
그래 그래.
야, 미쳤다.
와.
와, 아니
야.
야, 야, 미쳤다. 야, 야, 나 완전, 나 진짜, 야, 나 번호 따이겠어.
야, 나도.
아니 나 지금 약간 레이싱걸 깔한데?
나도.
야, 치호야 어때? 섹시하지? 솔직하게 말해. 장난치지 말고.
아니 섹시하진 않은데 커졌네요, 진짜로 확실히.
우와.
너 근데 솔직히 이런 여자친구 있으면 좋을 것 같지 않아? 네가 원하는 스타일의 가슴.
야, 우리
아, 가슴만요?
어.
가슴만 생각을 해봐.
치호야.
네?
난 약간 적당 깔아야.
나 완전 큰 까라. 네?
근데 누나들 누나들 덩치에 딱 맞아서지게 된 것 같아요. 이제 좀 원래 몸뚱이에 비해 가슴이 많이 좀 사이즈가 그러니까 귀여웠는데 사이즈가 귀여웠는데 섹시말이 아니라 지금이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섹시바리로 변했다 이거구나. 맞게?
<laughs> 그러니까
지유야, 근데 너는 왜 보형물을 하나 더 넣었냐?
예? 뭐야? 잘못 나온 거야?
야, 나 그리고 이 바지 내 거 맞지?
이거
<laughs>
이거
진짜 누나 거 아니에요?
야, 야.
언니 거야.
누나 거 아니에요?
지금 언니 거야 거의.
야, 와, 어, 뜰 때도 느낌이 달라.
와, 우와. 야야야, 이거 올려보자.
무겁대. 올려 올려본대.
와, 미쳤어. 와, 뭐야? 우와.
야, 우와, 와, 이걸 드디어 해보네.
야, 올려봐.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술 먹으려.
야, 뭐 먹을 거야?
거야? 어, 몇 명이서 오셨어요?
야, 자신감이 뭔가 up, up된다. 이거.
다른데?
느낌이 다른데?
더.
어떻게 자신감 좀 올라갔어요?
야, 나 지금 거짓말 안 하고 나 지금 압구정 로데오 가면은 그 라운지인가 뭔가에서 번호 다 딸 것 같은데?
어? 어?
와, 여기, 여기 잘생긴 사람이 있다고 치면 어떻게 유혹할 거예요?
어? 물건이 떨어졌네? 아, 여기요. 여기요. 이거 맞죠?
이게 뭐예요? 이거 뭔데?
난 약간 귀생 느낌으로 애교를 부리는데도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뭔지 알지?
어, 나 한 잔 주세요.
하는데 가슴이
야, 너 꼭지 튀어나왔다. 어머!
그러니까 원래는 내가 나랑 고양이 보러 갈래? 약간 그런 느낌이었잖아. 근데 지금 거대한 그런 느낌이잖아.
네, 네.
그러니까
나랑 호랑이 보러 갈래?
오빠 말랑카우 좋아해?
<laughs> 뭐야?
말랑카우?
말랑가위.
사진 한번 한번 남기자.
나.
그래 그래.
야, 이...
와, 진짜 태가 다르다.
봐봐.
나 가슴 굶어봐.
어, 실장님 오셨나?
아, 네.
네.
사이즈 마음에 드세요?
네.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흡족, 흡족베리.
음식할 수 있어.
네, 우리 가격적인 면 안내해드리자면은 <laughs> 적어주신 비용은 한 사십만 원 정도 여기가 사백만 원대부터 천만 원대까지 진행이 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착용하고 계신 분이 생각하시는 가격대는 얼마실까요?
아, 아. 이거라도 어떻게 싸게 살 수는 없었나요?
구매를 따로 도매가로
디씨로?
아, 수술 안 하고요?
그 수술도 할 건데 이건 좀 차차 생각하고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이렇게 착용하고 좀 저희가 느낌을 한번 보고 싶거든요.
고도 아니고 가로 지금처럼
그래서 뭐
따로 구입은 조금 어려우시고요. 수술 진행하실 때 네.
아, 가자. 예.
가자. 네, 갈게요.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와, 이런 인연도 또 없던 인연이야.
와, 진짜 맞아. 맞아, 맞아요.
진짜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빨리 옷 입어, 언니들. 아, 옷 갈아입으라고. 이걸 그니까 왜 입었냐고. 누가 입자고 했어.
야! 야, 연예를 곡괭이 같은 년 그냥 때문에.
아, 됐어.
였잖아.
옷이나 입어.
그래.
술이나 먹어 그냥.
야, 너는 왜 이렇게 꼭지가 왜 또 밖으로 튀어나왔는데?
내 꼭지 얘기하지 마, 언니.
야,
야, 누가 이거 입어보자고 했냐고. 왜 입어봤냐고.
아, 이런 고개는 봐야지.
이럴 거면.
그래야 우리 가슴 했을 때 이쁠 거 아니야.
아, 그만하고 술이나 먹어 그냥.
야, 우리가 뭔 가슴 성형이요.
네.
동물이 없으니까 춥고 애려.
어?
뭘 추워? 내가 따뜻하게 해줄게.
손 넣어. 만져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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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벼줘.
가슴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렇지.
마음이 중요하지.
그렇지.
야, 우리가 야, 얘 침까지 흘렸어.
왜 이렇게 흥분했어?
왜냐면은 우리가 비록 가슴이 B컵이어도 마음만큼은 뭐예요?
야, 너 A컵이잖아.
Z컵이요. 조용히 해, 씨발려나.
너 꽉에이도 아니잖아.
어, 엄청 작아졌네요, 누나.
아니야.
시호야, 웃지 말어.
아니야, 추워가지고.
어, 잠 누나도 보여줘요.
주둥이를 확. 야, 나는 나는 나는.
추워도 봐. 야, 그래.
밋밋해지셨네요.
야, 지랄하지 마로. 야, 나온 김에 우리 헌팅이나 하고.
언니, 그래, 스트레스나 풀자. 어, 우리 게임이나 하자.
어어어, 게임하고 게임하고 놀자.
어, 게임.
풀자 봐.
게임하고.
야, 좋아.
야, 씨발.
돈 없어서 수술도 못했는데 또 돈 쓰러 가냐?
야.
너 지금 씨발 웃음 그거 뭐야?
누가 사십만 원이라고 쓴 거예요?
야, 디씨 뭐 지인 할인 받아가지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줄 알았지.
야, 얘 빡대가리는 협찬으로 공짜로 할 생각했다?
야, 너 아까 근데 선생님이 꼭지 before after 하면은 어느 정도 좀 해준다 했잖아.
인플로.
얼굴이랑 같이?
그거는 병원에서.
됐어! 가슴 필요 없어! 그딴 게 뭐가 중요해?
맞아. 야, 됐어. 야, 우리끼리 즐기러 가자. 그래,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다?
아니야.
헌팅이야.
파티다.
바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헌팅, 헌팅, 헌팅!
아, 무거워.
예?
아, 아, 너무 무거워.
아, 나 진짜 야, 여기에 그나마 얹히니까 좀 낫다. 맞지?
그니까.
아, 왜 이렇게 무거운지 모르겠어.
야, 우리 이러다 진짜 허리 디스크 와.
그니까, 나 어떡해, 나 진짜로.
아니 아까 가슴 큰 거 필요 없다면서요.
짠해, 언니, 짠해.
아니 뭘, 뭘 뻥 들고 다니는 거예요?
짠베리.
왜 갑자기 커졌어요? 아까 멈췄어요 그거? 간에 넣는 거?
야, 야,
뭐야?
지호야, 아,
야.
뭐야? 뭐야?
지호란다. 미진 언니.
뭐야?
야.
언니, 너. 마술,
야, 야.
휴지?
마술하지 말고.
그 사람도 휴지예요?
아, 뭐 우리가 휴지야.
내 거야?
야, 근데 너 진짜, 야, 너 괜찮아? 너 허리 괜찮아?
아, 오늘 여기 키가랄 남자들 많다.
이따 여기다가 과자 숨겨놨다가 좀 이따 꺼내줘야지.
아, 너무 무겁다, 진짜로.
야, 지나가는 애들도 좀 봐.
야, 야, 저, 야, 괜찮다.
이거 뭐야? 유혹, 유혹한 얼굴이에요 이게? <laughs>
야, 너도 버진 필러 한다. 어? 어, 얘 진짜 가슴인데?
어, 내 거야?
아프지? 아니, 왜?
아니, 아파, 언니.
야, 근데 티 안 나지?
이거 휴지로 진짜 이렇게 채운 거예요?
야, 잠깐만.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야, 야, 휴지 필요한 사람.
잠깐만. 마술이다. 야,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야, 휴지 필요한 사람. 야, 휴지 안 꼈어. 휴지 안 꼈어. 한 줄만. 야, 원래 이런 옷이 이런, 이런 거였구나.
야, 야, 티내지 마, 티내지 마.
아, 근데
아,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laughs>
내가 말할게. 우리가 다 뭐잖아. 가슴 수술을 해야 되는 거야. 해야 돼. 근데 우리가 돈이 없는데 어떡해.
아, 야, 내가, 내가, 내가 엄마한테 물어볼게.
아. 언니 부잣집 딸내미잖아.
야, 근데 얘는 엄마가 말하니까
언니 이걸로 좀 닦아.
내가 엄마한테 전화해볼게.
엄마한테 지원 받으려고요?
어. 엄마, 나 삼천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 아, 나 지원이랑 지우랑 어 가슴 수술하게.
삼천만, 삼천만.
뭐라고? 딸 친구들한테 미친년이 뭐야? 미친년이 하는 거 아니지? 내 친구들 미친애들 아니야. 내 친구들이 가슴이 비었어도 엄마한테 도움을 청하려고. 어?